혼자
12,000개 감사합니다.
아플 걸 알아도 자꾸 마음이 가나 봐. 그래서 내게 욕심은
딜량 맞추면 한 판 더 할게요. 깔끔하게 100의 자리랑 10의 자리는 날려드릴게요. 만이랑 천 자리 맞추면, 한 명이라도 맞추면은 제가
봐도 맘이 벅차요.
10, 9, 8, 7, 6, 5, 4, 3, 2, 1, 0. 검색할까봐. 25,000. 오, 오케이. 잘 맞추시네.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불안해서 너를 밀어내고서 불편하게 만들어. 듣고 싶은 말이 너무나 많은데도 바라지를 못하고 마음 아프게 기다려. 날 그대여 이름만 불러봐도 맘이 벅차요. 난 더더더 그대여
초식에 사고 한 번도 안 썼네. 뭐지요?
안고 싶고 그래요.
왜 산 거지?
이겐떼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월요일에 군대 가는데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화이팅. 아까 메이플 부금 듣던 게 여기 떠있네.
2017년 7월 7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요새 이즈 신파보다 드락사르가 훨씬 나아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재밌어요. 스트레칭 해야지.
차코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똥마려움.
저요? 아니면, 아, 이게 전자 누나가 의문문을 표현을 못하네. 저요? 아니요? 어, 몸에서 똑 소리 났어.
브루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I like your pan.
I like your pants. 이거 저도 어디서 났는지 몰라요. 저희 형이 샀어요.
풍댕입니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휴가 때 만난 거 먹었나요?
아무것도요. 네, 매드포 갈릭. 아, 맛있는 거 하나 먹었네. 그치만 매드포 갈릭을 못 먹었어요, 아직.
토르형님 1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마우스 감도 높이려고 하는데 고감도 하면 좋을까요?
고감도. 글쎄요. 저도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어서 제게 딱 중간일걸요?
괴물쥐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혁규님 새복만 히히을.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서 방송 안 하시지 않아요? 여기로 오셨. 감사합니다. 설날 잘 보내세요.
2017년 7월 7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언제 밥 한번 같이 먹기로 했던 것 같은데 시간이 잘 안 맞네요, 서로.
기멱규 휴가 때 귀멸의 칼날 극장판 봄.
저희 한번 밥 같이 먹었었어요. 저희 형이랑 해서 이렇게 셋이서.
박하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무야호 한 번만 해주세요.
그때 무슨 파스타랑 스테이크 먹었던 것 같은데. 남자 셋이서.
If you weren't so insecure, you'd learn to close each open door for me. Oh, babe. Hang up if you ever think of calling me up. Not afraid to say it, darling. Sorry, I'm not sorry if it hurts. I don't mean to make it worse. I've decided that I'm not your fucking friend. Right now, there's not much that we agree on. Sit down if you need someone to lean on.
깜짝이야.
Honest,
쪼 사이로 발이 보여서 엄마가 일어난다 하고 봤더니 구산이 발이었어.
I think you might be okay. Could care less what your friends say.
고양이 발이었어요.
I'd rather sit in silence than be here while you're crying. Darling,
과다언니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뜨뜨랑은 밥 먹었나요?
그러니까
타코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밥
바루스 해줬대요.
저는 못 먹고 그때 민석이랑 창현이랑 셋이서 먹었을걸요? 제가 그때 같이 먹어볼라 했는데 강남에서 먹는다길래 강남까지 가면은 그때 롤드컵 전이었거든요. 그래서 허리에 좋진 않을 것 같아서 뭐 안 갔어요.
2017년 7월 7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기멱규 퀵뷰 하나만 주세요.
Right now, there's not much that we agree on. Sit down if you need someone
이거 30개,
honest. If I'm coming to your to your face, I've decided that I'm not your fucking friend.
28개 남았다.
불타는 컨부인님 별풍선 12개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나도 주세요.
언니, 그냥 준 거예요. 잠깐만,
타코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왜 나는 안 줌?
뭐하지? 뭐해, 나, 코그모? 룰루? 코그모.
프로 구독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저도 주세요.
그러면은, 1부터 100 중에 하나 적어보세요. 제가 여기 적어놓고, 훔친 사람 줄게요. 쓸만한 종이가 뭐 없을까? 여기 다 쓰지 그냥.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I'm lost in my imagination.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가봅시다.
Can you come through?
눈만 찍고.
Can you come through? Ain't got much to do. Too old for my hometown. Went to bed at noon. Couldn't put my phone down. Scrolling patiently. It's all the same to me. Just faces on a screen. Yeah. I'm trying to realize it's alright to not be fine.
왜 이렇게 많아?
It's coffee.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I'm lost in my imagination.
한 명, 이분하고,
Thing that I need from you.
이분은 좋고.
Can you come through?
아, 나 게임해야 되는데? 어, 괜히 일로 했어. 이거 너무 쉬웠어.
Can you come through?
아이씨, 어딨어? 어디 갔어, 한 명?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인생이 그렇게 공평하지 않아요.
추억 나도 가지고 싶어요.
이렇게 교훈을 얻어 가시길 바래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끔 이렇게 이유 없는 부당한 일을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탱그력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착한 애 알파카.